달달아, 달달아, 너 방금 엄청 세게 움직였잖아. 부끄럽니? 한 번 더 보여주면 안 될까? 엄만 기다릴 수 있어. <laughs> 보여줘서 고마워. 오너라.
서방님 물 마신다.
<laughs> 고마워.
노인 목 터지게 말랐어요.
응. <laughs> 목투시 해야 돼. 요즘 목이 아파서. 고마워.
내일 병원이 몇 시 오픈이라 했죠?
8시 반.
7시 반에는 출발해야겠네요.
네.
7시엔 일어나야겠네요.
네.
혹시 못 일어나면 깨워주세요.
응?
오늘 책 보다 자야 돼요.
내가 추천해준 책?
미안. 돈 내고 본 게 대출일이 얼마 안 남았어.
<laughs> 대여예요? <laughs>
3일 대여로 가요. 되게 싸거든. 책 비용에 꽤 많은 돈을 감당하기 때문에 싼 걸로 봐야 돼.
응. <laughs>
일어났어? 왜? 아, 오늘 처음으로 가장 또박또박하게 한 말이 빼고 <laughs> 밥 먹자.
막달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큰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적혈구 수가 좀 적습니다.
네, 먹고 있다.
철분제.
지금 철분제 먹고 있어요. 단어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제 영훈이랑 쿠쿠 갈 거예요. 오랜만에 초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연어도 철분 많지 않나?
그럴 거예요.
붉은 생선은 철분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맞아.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그니까. 아, 배고파.
우리 사귀고 처음 가는 거 아니에요?
쿠쿠 처음인가?
네, 쿠쿠는 처음인 것 같아요.
쿠쿠가 이제 예전 그것만 이제 생각나가지고 예전엔 별로였거든요.
영훈이가 한번 얘기한 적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안 좋은 선입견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친구들이 한번 갔을 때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리뉴얼 됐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스프를 좋아해서.
임신 초반에는 뷔페에 있는 초밥 안 먹었는데 <laughs> 지금은 아무렇지 않달까? <laughs> 달달이 좋은가 봐.
아?
달달이 막 파닥거려요.
<laughs>
여기 와서 내내 지금 꿈틀거리고 있긴 해요. 신났어.
꿈에서 봤다니까. 무섭다.
엄마야, 배가 만삭이다.
먼저 만삭이셨네.
<laughs> 와, 근데 진짜 잘 먹었다, 그쵸?
아, 너무 잘 먹었다.
내가 알던 쿠쿠가 아니네. 연어 아주 원 없이 먹었고요.
아, 그래서 푸지게 먹었지.
우리 달달이 만날 때까지 안 먹어도 될 정도로 맛있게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또 몰라요.
맞아요.
힘들어요.
우와.
가봐요.
네. 제 어깨가 엄청 뭉쳐있네요.
거저면도 괜찮아요? 코노 갈래요? 괜찮아요? 갈래요?
노래방 왔습니다.
갑자기 노래가 땡기네요. 술을 먹었더니.
<laughs> 감사.
네, 한번 해주세요. 잘 부르네. 이 노래는 아실 거예요. 가사는 몰라도. 잘 부르네. 잘 치네.
지금 이 소리는 영훈이가 화장실 청소를 하는 소리입니다. 영훈이 술버릇이 화장실 청소거든요. 노래방 갔다 와서 화장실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고마워, 영훈.
뭐 공기가 좀 그럴 수 있지.
네. <laughs>
오. <laughs> 요즘에 좀 잘 쉬어서 그런지 체력이 조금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다를 보러 왔습니다.
좋습니다. 사랑해.
<laughs> 사랑해.
갑자기 얘기하고 싶어졌어.
오, 좋아요.
전자레인지 데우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안 먹어봤어?
응.
그럴 수 있지.
<laughs>
쉽지 않아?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사실 먹는 동안 나 혼자 산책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쉴 수 있을 때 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화장실 먼저 갔다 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좋아.
우인이 먼저 보고 있을래 그럼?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놀랬어요.
그러니까요.
되게 파래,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완전 기분 전환했어요.
매끈매끈.
우인이 피부처럼 매끈매끈.
<laughs> 달달아, 이건 조개라는 거야. 엄마가 조개를 안 좋아해서 너가 조개를 많이 못 봤네.
괜찮아. 태어나면은 내가 조개구이집 많이 데려갈 거야.
<laughs> 너는 조개를 좋아할까? 오! 오, 뛰었어! <laughs> 오! 오! 나보.
대여섯 번?
대단해요, 영훈.
고마워요.
아, 좋아라.
우인이도 복단이 나오길 잘했네.
아, 고마워요. 저 덕분이에요.
다음 해수욕장으로 가볼까요?
응.
좋아요.
여기도 좋다.
파노라마.
<laughs> 동영상. 무슨 포즈야, 영훈아? 응?
저 아저씨 안 보이게 가리는 거.
<laughs> 아, 진짜. 바다 감상하기엔 여기가 좋네. 지금 좀 배가 땡겨가지고.
저의 체력 이슈로 바다를 <laughs> 족욕을 하러 왔습니다.
걷지 못하고. 얼른 가자.
좋아요. 아, 시원해. 와, 좋다. 대박. 야, 좋다. 기분 전환했어.
다행이다.
완전 행복해요.
좋아.
다시 눕눕 생활을 할 체력을 얻었다.
난 엄청 빨개진다.
<laughs> 아, 고마워요.
수그리기 힘드시네.
고마워요.
이건 사기. 이건 사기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우, 잠들었다. 왜 울어? 뭐야? 왜 갑자기 뭐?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슬퍼? 갑자기 서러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가 그렇게 서러워? 뭐가 그렇게 서러워?
갑자기 서러웠어.
그니까 왜 서러워?
미안해 있었던 것 같아. 황당하지. 나도. 속이 시원하다.
있잖아요. 깜짝 놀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인형 가질 겁니다. 그리고 한 열 진짜로 이렇게 많이 쌉니다. 그래서 다 싼 거예요. 지금 이렇게 쌌습니다.
우리 달달이 딸꾹질하네.